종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윤주입니다. 우리 구가 제4회 대한민국 주거복지문화대상에서 주거복지정책부문 대상을 받았습니다. 주거복지문화운동본부가 주최하고 행정안전부가 후원하는 대한민국 주거복지문화대상은 아름다운 복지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단체와 기관, 개인에게 주는 상인데요. 종로구는 그동안 돈의동 쪽방지역 내에 주민 공동 이용시설인 새뜰집을 만들고 집수리 사업과 폭염 대비 에어컨 설치 사업, 한파 타파 사업 등을 실천하며 주거 취약계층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했던 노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종로구는 앞으로도 주민 행복을 구정 운영의 최우선 가치로 삼고 주거 환경 불편으로 어려움을 겪는 주민이 없도록 세심히 살피겠습니다. 이 밖에 또 다른 소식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각종 재난이나 사고로부터 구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1월 1일부터 전 구민을 대상으로 종로구 생활안전보험을 시행합니다. 보장 항목은 서울시 시민안전보험에서 보장하지 않는 익사사고나 감염병으로 인한 사망, 개물림사고 응급실 내원치료비 등 3개 항목이며 자세한 내용은 한국지방재정공제회나 종로구청 재난안전과로 문의 바랍니다. 전기차를 사용하는 주민들을 위해 지난달 평창동 내에 급속충전소를 만들었습니다. 이용자 제한 없이 24시간 개방되는 이곳에서는 200kW급으로 20분이면 80%까지 급속 충전이 가능한 데다 두 대를 동시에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관내 충전소 위치를 포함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환경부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이나 SS차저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종로구는 작년 8월부터 추진해온 종로 5가 청계천 거리가게 특별정비를 마무리 짓고 이 일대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광장시장 동문 건너편 종로 5가역 6번 출구에서 청계 5가에 이르는 약 100m 구간의 오래된 12개 노점 판매대를 철거하고 밝고 세련된 디자인의 판매대를 새로 설치했으며 앞으로 이 공간은 거리가게 실명제를 도입해 임대하는 방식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방역당국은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조치를 2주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접종 여부와 관계없이 전국적으로 사적 모임은 4명까지만 가능하며 식당과 카페, 실내 체육시설 등은 21시까지, 영화관과 공연장은 상영 및 공연 시작 시간이 21시 이전일 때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1월 3일부터 방역패스 6개월 유효기간이 적용되는데요. 코로나19 백신 2차 접종 후 14일이 지난 날부터 6개월이 지났다면 방역패스 효력이 만료돼 방역패스 적용시설에 입장할 수 없게 됩니다. 구민 여러분께서는 코로나19 백신 추가 접종을 통해 나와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종로 소식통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